안녕하십니까, 태권트롯맨 나태주입니다. 여러분, 축하할 일이 생겼습니다. 우리 경북 콘텐츠진흥원에서 유튜브 콘텐츠진흥왕을 개국했다고 합니다. 예! 경북의 멋진 콘텐츠 많이 만들어주이소. 또 그리고 나태주 많이 사랑해주이소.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해설사분을 찾아서 꽃 설명도 듣고 호랑이들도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털부처 꽃을 지금 보고 왔는데 너무너무 예쁘네요. 어, 저기 해설사분이 있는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컨텐츠 진흥왕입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예, 수목원 해설사 유우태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저쪽에서 그 털부처 꽃을 보고 왔는데 백두대간수목원에 다른 식물들도 되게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네. 네.
아, 근데 제가 식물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이제 해설사분께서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네.
어, 트램을 타고 이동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트램 저기 있는데 트램이 진짜 귀여워요. 아, 귀여워. 우와,
안녕하십니까? 트램 출발하겠습니다.
트램 타니까 되게 시원해요.
운행 중 안전을 위해.
저희가 트램을 타고 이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이곳은 어느 공간인가요?
네. 아, 여기는 여름 봉자 축제의 핵심적인 정원, 야생화 언덕입니다.
네, 네. 아, 야생화 언덕이요?
예.
혹시 그럼 봉자 페스티벌인데 봉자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예. 여성분 이름을 많이 연상을 하시는데요.
아, 네, 네,
어, 그것이 아니고 봉화에서 개최되는, 어,
네. 아, 봉화에서 개최되는 자, 봉화에서 개최되는 자생식물을 활용한 축제, 봉자 페스티벌.
그래서 봉자 페스티벌. 예.
이게 혹시 털부처 꽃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털부처꽃입니다.
음, 네.
털부처꽃은요, 음, 어, 부처 꽃과의 여러해살이 식물입니다.
아, 어, 여기 있는 꽃은 뭐예요? 데이지인가요?
아, 벌개미취입니다.
불개미.
예, 벌개미취라고 해서 취나물 종류인데, 어, 한국 특산식물이에요.
음. 아, 취나물 종류예요? 오.
예, 딱 척박한 땅에서 잘 자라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 야생화 중에, 에, 원예화에 성공한 것이 바로 벌개미취.
음. <laughs>
어, 이 털부처 꽃은 말 그대로 부처님한테 공양을 어, 바친 꽃이다.
네. 아, 그래서 털부처구나.
그래서, 어, 예,
근데 저는 꽃을 이렇게 부처님께 공양을 드린다는 사실은 또 오늘 처음 알았네요.
예.
그럼 혹시 털부처꽃은 여름에 많이 피는 건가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피는 꽃인가요?
어, 칠월부터 팔월까지 예, 아주 계속해서 이렇게 꽃이 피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네. 이 털부처꽃이 많이 만개하는 그 시즌에 봉자 페스티벌을 개최하는 거네요.
그렇죠. 예.
우리 백두대간수목원에는 호랑이가 또 많다고 들었어요.
예. 학생들이 오면은, 어, 수목원에 호랑이 숲만 해놓지 말고 사자도 곰도 어, 다른 저 동물원 가면 타고 수 있는 데 해놓으면 더 좋을 텐데 왜 호랑이 숲만 해놨을까 하고 이렇게 질문을 또 많이 해요.
네. 네. 아. 네. 네.
어,
백두대간 수목원이니까 호랑이가 있죠.
옛날에는 호랑이가 넘나들던 곳이에요.
네.
넘나들고, 예, 호랑이가 서식하던 그런 곳입니다.
아, 여기에 호랑이가요? 어? 오, 아, 여기에 호랑이가 이렇게 거닐었던 지역이구나.
그래서, 예, 그래서 백두대간을 상징하는 동물이 호랑이다.
네. 호랑이죠? 네.
예. 어, 멸종된 호랑이의 종 보존을 위해서 우리 백두대간 수목원에다가 이 호랑이 숲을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
네. 아, 호랑이를, 응. 이따가 가서 호랑이를 꼭 찾아보겠어요.
예. 예. <laughs>
<laughs> 어, 지금 여기 야생화 언덕을 올라오면서 식물들에 대한 많은 설명들을 들었는데요. 오늘 해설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어, 해설사님, 저희 콘텐츠진흥왕 좋아요랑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예.
유튜브 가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가 호랑이 숲인가 봐요. 이쪽으로 가면 호랑이가 있는 건가? 오늘 과연 호랑이를 볼 수 있을지 제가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우와, 저도 안 보이는데요? 응, 응, 응? 어? 어? 호랑이 찾았어요. 호랑이, 호랑이 찾았어요. 호랑이. 근데 생각보다 호랑이 되게 작은데요? 어, 저기도 있어요. 저건 저, 저 친구는 지금 봤네. 호랑이야. 호랑이야. 응?
그래서
옆에 친구도 호랑이를 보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잠깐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도 호랑이를 좋아하나요?
호랑이 오빠 좋아해.
호랑이 이빨 좋아해요? 호랑이 다른 날 또 본 적 있었어요?
음.
없어요? 있어요? <laughs> 없어요? 이모도 호랑이 옷 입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 친구 봐서 반가웠어요.
이거 잠옷인데.
잠옷이에요? <laughs> 오, 오, 호랑이들 싸우나 봐요. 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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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싸운다.
싸운다.
여보.
역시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네요. 어? 해설사님 또 오네요? <laughs> 아, 네.
어, 네. <laughs> 반갑습니다.
어, 호랑이 숲도 혹시 알고 계시나요?
어, 호랑이 지금 네 마리가 있거든요.
네.
어, 여기는 어, 우리 호랑이 숲인데 백두산 호랑이가 살고 있는 곳이에요.
네.
한청이와 우리, 한이와 도 이렇게 네 마리가 있습니다.
한청이랑 우리, 한이와 도. 아,
오늘 지금 이렇게 보니까 두 마리가 나와 있잖아, 그죠?
네. 그쵸?
예, 저기 지금 나와서 앉아있는 호랑이가 아마 한청일 거예요.
네, 저기 앉아있네요. 아, 한청이.
예, 열여섯 살짜리.
아, 열여섯 살.
예, 암컷이고.
그러면 나이가 많은 거죠?
<laughs> 열여섯 살.
저보다 애긴 줄 알았는데.
예, 한이는 수컷인데 굉장히 활동적이에요.
네. 네.
보는 어, 암컷인데 조금 내성적이고 굉장히 소심하고, 예, 그다음 겁이 많아요.
음. 아, 아, 호랑이마다 성격이 다 다르네요. 아, 무서워.
깜짝깜짝 놀라면서 아직까지 적응을, 그래서 적응이 다 되면은, 예, 오, 예, 가까이 오네요.
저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호랑이 가까이 왔어요. 오, 한청아, 안녕.
예, 한청이에요, 한청이. 예.
안녕. 안녕. <laughs> 오늘 이렇게 백두대간수목원에서 호랑이도 보고 털부처꽃도 보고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제가 또 방학이 없잖아요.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여름방학 온 것처럼 일진 모자도 쓰고 이것저것 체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백두대간수목원에 오셔서 호랑이도 보고 털부처꽃도 보고 다른 꽃들도 보시면서 많이 많이 여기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아, 너무 귀엽다. 저 이거 꼭 살 거예요. 오늘 꼭 이 호랑이 인형 사도록 하겠어요. 어디 있는 거야? 여러분, 호랑이 인형 없나 봐요. 응. 어.